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3장 말씀입니다. 1절로 마지막 절까지 잠언 23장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하며 내가 만일 탐식자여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 진찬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간사하게 베푼 식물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 진찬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너더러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외로운 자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너를 대적하사 그 원을 펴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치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음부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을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정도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를 인하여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의 깊은 구렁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인간의 괴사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창상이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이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망령된 것을 바랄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효와 행복, 오늘의 제목은 올바른 길입니다. 우리 대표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정로로 인도할지니라. 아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정로, 즉 올바른 길로 가는 것이다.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탐심을 버려야 한다. 탐심은 죄악이다. 욕심은 나쁜 것이 아니다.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소망하는 것과 같은 거룩한 욕심을 내야 한다. 그러나 재물을 욕심내서는 안 된다. 재물을 버는 것보다 재물을 잘 쓰는 것이 더 중요하다. 둘째, 마음이 지혜로워야 한다. 마음이 지혜로우려면 사사로운 지혜를 버려야 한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리는 것은 물질, 성공, 권세와 같이 허무한 것을 쳐다보지 않는 것이다. 우리의 관심이 이런 것에 있다면 속히 관심의 방향을 바꾸어야 한다. 이런 관심들은 우리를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근심과 걱정으로 마음을 상하게 한다. 셋째, 입술이 정직해야 한다. 입술은 마음속의 표현이요 겉으로 나타날 행동의 약속이다. 입술이 정직하다는 것은 마음속의 생각과 겉으로 나타난 행동과 말이 일치하는 것이다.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은 자기의 마음을 속이는 자요 외식하는 자이다. 넷째, 술 취하지 말아야 한다. 술은 재앙, 근심, 분쟁, 원망, 까닭없는 상처, 눈을 충혈시키는 원인이 된다. 또한 술은 인간의 이성을 마비시켜서 인생을 허비하게 만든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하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세상에는 악인들이 의인보다 더 잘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러나 인생은 반드시 장래, 즉 종말이 있다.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세상에 휩쓸려 다니다가 결국은 망하게 된다. 그러나 의인의 소망은 끊어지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소망의 끈을 잡고 있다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 잠언 23편은 3장은요, 그동안 계속되어 있던 그 대꾸법이 잠시 풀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런 걸 대꾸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혜로운 것과 어리석은 것을 대조해서 진리가 더욱 선명하게 나타남으로 말미암아서 그 지혜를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교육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23장부터는요, 대꾸법을 버리고 일상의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음식, 술 이런 문제를 통해서요, 다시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입니다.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하며. 아멘. 유대인들은요, 식사 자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식사란 그냥 단순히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인격과 삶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시편 23편에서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과 삶과 인격을 나눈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영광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는 사람과 함께 동석해서 밥 먹는 것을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지만 유대인들은 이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유대인들은 밥을 준비하는데 거의 하루 종일 준비합니다. 특히 안식일이 그렇습니다. 안식일에 누구와 함께 밥 먹는다, 누구를 불러서 초대한다. 이것은 전도의 목적도 있겠지만 그 사람과 아주 깊은 교제 관계를 원한다는 것이죠. 이토록 여러분, 이 누구와 함께 밥 먹느냐 하는 것은요, 그 사람과의 삶과 인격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식사 자리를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비난했던 것을 보면은요, 그 사람의 인간관계가 어디에 있는지를 이 식사 자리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시면은 이 관원과 식사 자리를 함께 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불편한 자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에 대해서 지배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함께 밥을 먹는다. 이것은 결코 편한 자리가 아니죠. 그 사람은 왜 나에게 이런 자리를 마련했을까요? 그냥 밥 한번 먹고 싶어서 그런 편안한 이유는 아닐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1절을 보시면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번역을 보면요, 누구인지 대신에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즉, 이 앞에 있는 사람은 누구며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음식은 무슨 음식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는 생각하라, 분별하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그만큼 이 음식에 손을 대기 전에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는 것이죠. 이 음식을 왜 주는 것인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면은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이 지금 왜 이러나? 그리고 이 음식은 도대체 무엇인가? 가지 말아야 할 자리에 만약에 오게 되었다면은 그때부터는 눈앞에 있는 음식에 홀리지 말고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합니까? 2절입니다. 내가 만일 탐식자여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아멘. 우리 앞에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꾸 손이 가지요. 예, 내가 탐식자라면 특히 주의하랍니다. 대화 중에 앞에 있는 사람보다도 자꾸 시선은 어디로 갑니까? 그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죠. 이걸 상대가 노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에 칼을 둘지니라. 이 말은요, 음식이 내 생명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지금 내 생명을 해치기 위해서 있는 것인지를 잘 분별하라 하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그 진찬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간사하게 베푼 식물이니라. 간사하게 베푼 식물, 이것을 개역 개정에서는요, 속이는 음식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속이는 음식, 여기에서는 관계뿐만이 아니라 서로의 이권이 들어갈 수 있고요. 또 서로가 서로에게서 얻는 그런 헛된 명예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같이 한 배를 탔다, 이런 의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잘해보자 하는 그런 자리겠죠. 그런데 이것이 왜 속이는 음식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를 잘 보면은 인류의 첫 범죄는 무엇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까? 예, 음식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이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을 어기고 먹습니다. 왜 어떻게 먹게 되죠? 사단이 와서 속인 것이죠. 그때 하와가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야 하는데, 이것을 생각하기도 전에 먼저 이 음식이 눈으로 들어옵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습니다. 정말로 사단의 말대로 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자기도 먹고 아담에게도 권합니다. 둘 다 모든 인류죠. 모든 인류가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음식은요, 단순히 먹을 거리가 아니라 나누어지고 함께하게 될 때 그 운명도 같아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가룟 유다가 언제 예수님과 함께 있다가 배신을 결심하게 되죠? 밥 먹는 자리에서 내 할 일을 하라 그러니까 나갔더니 밤이잖아요. 삭개오가 언제 회개합니까? 예수님 설교 듣고 감명이 있어서 그렇게 회개한 것이 아니라 밥 먹다가 감동받고 일어나서 회개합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언제 주님을 알아보죠? 한참 길 가면서요, 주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풀어줄 때는 못 알아보다가 떡을 떼어주니까 그때서야 눈이 밝아져서 그분이 예수님임을 알아봅니다. 깨달음의 자리가 어디였는가? 밥 먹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요, 밥을 먹는 자리가 때로는 범죄에 빠지게도 하고 때로는 좌절했던 자가 깨달음을 얻고 돌아오게 하는 자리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역 식구라고 하잖아요. 같이 예배드리면서 믿음이 성장한 것 같지만 그 믿음의 성장을 돕는 자리는 같이 먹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밥 먹다가 목사 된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요, 또 내 삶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4절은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 되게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아멘. 이 말은 부자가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하지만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너 스스로 애쓰지 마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애써야 하지, 우리가 자꾸 부자 되려고 나의 유익을 취하려고 하면은 사사로운 지혜를 추구하게 됩니다.
이 사사로운 지혜는 뭐냐? 나의 유익을 취하는 모든 잔꾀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분별력이 아니고 내가 내 머리를 굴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따라가는 길이 옳은 길이겠습니까? 아니에요. 재물은 하나님께서 주시지만 이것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때 광고를 통해서 아주 우리나라에 유행되었던 말이 있죠. 여러분, 부자 되세요 하는 그 말, 그죠? 예, 이 말을요, 아주 못할 것 같이 생긴 순진하고 어쩜 그 아주 이미지가 아주 화이트한 이미지, 예, 그렇게 활짝 웃는 여배우가 얘기하니까요, 이 부자의 매여 있던 그 부정적인 이미지가 싹 세탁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부자 돼야지 하는 말이요, 전혀 속물 같지가 않고 이것이 아예 솔직하고 당당한 시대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어떤 부자인지 생각할 필요도 없고요. 그것이 왜 되어야 하는지도 묻지 않고 그냥 부자 되렵니다, 돈 많이 버세요, 이런 말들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부자가 되기를 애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관원과 밥 먹는 자리에는 왜 앉아 있는 것입니까? 성경에서는 부자가 되는 것을 예로 들었지만 너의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사사로운 지혜를 발휘해서 지금 거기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이 말씀에 주는 이미지가 너무너무 분명하죠. 돈을 좇다 보면은 허무한 인생이 된다. 돈은 스스로 날개를 달아서 독수리처럼 훨훨 날아가 버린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확실한 교훈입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재물이 확실할 것 같지 그렇지 않다. 날개가 달려서 날아가 버린다. 재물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재물이 있다고 남 놓고 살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면 1절부터 5절까지 있는 이 이야기의 맥락이 무엇이겠습니까? 너의 유익을 위해서 사사로운 지혜를 발휘해 지금 관원이 베푸는 자리에 앉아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편에 서서 성실하게 일하지 않고 힘 있는 자와 결탁해서 잊지 말아야 할 자리에 함께 하면서 한 끼 밥 얻어먹는 그런 부끄러운 삶을 살지 말라. 그것은 부끄럽고 허무한 결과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6절입니다. 6절로 가시면요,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 진찬을 탐하지 말지어다. 예, 비슷한 경고를 다시 한번 하죠. 악한 자의 눈은 어떤 눈일까요? 뭔가 악한 계획이 있는 눈이겠죠. 그러니까 그 음식에도 목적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 음식에도 눈이 달린 것입니다. 그거 함부로 먹었다가는 죽는다.
그러면서 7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너더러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아멘. 마음을 같이 할 수 없는 사람과는 함께 먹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아직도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그죠? 접대하고 돈 찔러주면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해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같이 힘 있는 사람들끼리 마음을 합쳐서 악한 일을 도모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힘이 있다고 해서 내가 어떤 자리에 올랐다고 해서 그 힘으로 내 배를 채우는 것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이 해먹는 자뿐 아니라 적게 취하는 자도 똑같다는 것이죠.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하는 것이에요. 그 아름다운 말들도 다 헛된 대로 돌아간다. 그 아름다운 말이 아첨하는 말이든 아니면은 선한 도로 인도하는 그런 지각 있는 말이든 그 말을 지금 누구한테 하느냐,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어떤 아름다운 가르침이든 아름다운 아첨이든 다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너와 마음을 처음부터 같이 할 생각이 없다라는 것이죠. 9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개 앞에서 도덕경을 읽다가 망신당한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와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교훈과 훈계로 그를 바로 잡으려고도 하지 마라. 선한 길, 의로운 길 다 쓸데없다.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면 오히려 돌이켜서 너를 업신여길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관원은 과연 왜 나에게 이런 밥을 대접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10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외로운 자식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니라. 보통은 이런 일 때문입니다. 땅의 범위를 정하는 지계석을 옮기는 일, 즉 남의 것을 빼앗는 부도덕한 이런 일이 목적입니다. 그 목적이 음식 속에 있으니 그 음식은 악한 눈이 달린 음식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쉽게 넘어가 버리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유익 때문에, 내가 받았으니까, 내가 먹었으니까 식구가 되어버려서, 여러분, 식구가 되어버리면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크나큰 범죄도요, 뭐라 그래요? 제 식구 감싸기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큰 범죄도요, 이것은 제 식구 감싸는 인정의 문제, 의리의 문제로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누구의 것을 빼앗습니까? 외로운 자식의 밭이랍니다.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의 것들을 교묘한 수법으로 빼앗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결과가 따릅니까? 10절입니다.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너를 대적하사 그 원을 펴시리라. 아멘. 여기서 말한 구속자는 기업을 무는 자가 아니라 복수자라는 의미입니다. 힘없다고 무시해서 빼앗았는데 그 궁핍한 자들이 부르짖으면 누가 일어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그분이 누구를 대적하세요? 나를 대적하십니다.
하나님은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해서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신다. 그래도 너는 하나님의 대적자로 서겠느냐 하고 지금 성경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먹으면서 시작된 그 일은 장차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당장 내 앞에 어떤 이익이 오느냐, 그것보다 뭘 생각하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대적자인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지혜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훈계에 착심해야 하는 이유, 우리의 마음을 말씀에 두어야 하는 이유, 우리의 마음을 이 말씀에 꽁꽁 묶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느새 세상에 주는 유혹에 빠져서 받지 말아야 할 것을 받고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먹고 또 어울리지 말아야 할 그 자리에 어울리면서 결국 인생을 망쳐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서 말하는 그 지혜의 시작, 기초 중에 기초가 무엇입니까? 악인의 꾀에 마음을 합하지 마라. 죄인의 길에 함께 동행하지 마라. 오만한 자의 자리에 함께 앉지 말라는 것입니다. 함께 앉지도 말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나에게 뭔가를 바라는 사람이 사주는 음식에는요, 계산서가 달렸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밥은 누구와 먹어야 할까요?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드시기를 바랍니다. 편안한 사람과 드세요. 그게 행복한 식사입니다. 내가 어떤 위인과 밥을 먹고요, 누구랑 같이 어울리는지 그런 것들 자랑하지도 말고 꿈꾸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헛된 영광을 꿈꾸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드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무것도 바라는 것도 없으셨어요. 밥 먹으면서 야 그래 한 숟갈 먹고 자, 회개해 알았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같이 드셨어요. 오히려 먹다 보면 손해볼 것 같은 사람들과 드셨다는 것입니다. 욕도 먹으시면서 같이 그들과 식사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자 지옥의 식탁이 천국의 식탁으로 바뀌셨습니다. 죄인들은 하나님의 식탁에 초대받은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그런 만남을 꿈꾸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진실한 만남, 복된 만남, 사랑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때로는 위험해 보이지 않고 마냥 순탄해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험의 경고 소리를 듣습니다. 아버지, 원수가 우리 영혼에 치명상을 입힐 공격이 늘 가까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약함과 악함을 경고하시는 성령님, 죄가 우리 문 앞에 엎드려져 있어도 그것을 다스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주신 지혜로 악을 피하는 은혜를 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